안녕하십니까? 랜드캇 TV입니다. 자, 오늘은 995회차 백학도사님의 로또 비법 신서를 랜드캇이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에 앞서서 제가 목소리 상태가 지금 좋지 못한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995회차 로또 비법 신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인의 발 밑에 하나의 문이 존재하리니 우측의 키스가 그 답이로구나 라는 문장인데요. 저는 시인을 예술가로 보겠습니다. 예술가는 백학수로 18번입니다. 그리고 종이에 글을 적는 사람이죠. 그래서 종이에 글을 적는 숫자가 새하얀 수로 15번이 있습니다. 새하얀 수인데 제가 실수로 파란색으로 칠해놨네요. 어쨌든 종이에 글을 적는다라는 꿈 숫자가 15번입니다. 그런 시인의 발 밑에라고 돼 있죠. 발은 4번이고요. 그리고 22번도 발입니다. 그리고 밑이라고 하죠. 발 밑. 밑은 백학수로 20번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문이 존재하리니 라고 되어 있죠. 하나라고 하면 1번이나 1끝수 또 1번이 포함되어 있는 10번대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1끝수와 10번대를 일단 생각을 했고요. 문은 백학수로는 25번인데요. 새하얀 수로는 10번입니다. 그리고 우측이라고 하죠. 우측은 오른쪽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백학수로 22번입니다. 그 다음에 키스가 그 답이로구나 라고 돼 있죠. 키스는 백학수로 5번으로 나오는데요. 보통 꿈수 해석할 때 5끝수로 봅니다. 그리고 새하얀 수에서는 25번입니다. 두 번째 신서 보겠습니다. 행운은 제주도와 독도의 중간에 서리로다 라고 되어 있죠. 행운은 행운의 네이크로바도 생각이 나니까 일단 4번도 포함을 하고, 그리고 행운의 숫자 7번 해가지고 4번, 7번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제주도라고 돼 있죠. 제주도 제주시는 백학수로 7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독도는 백학수로 22번이고요. 중간에 선다고 되어 있죠. 중간은 저는 개인적으로 로또 용지의 중간을 얘기하는 것 같아서 4번 세로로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주도와 독도의 중간이라고 하니까 중간값을 구해봐야죠. 독도 22번에서 제주도 7번을 빼보면 15번이 나옵니다. 세 번째 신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안경을 쓸 것이며 어부는 새벽에 돌아오리로다 라는 문장이죠. 두 개의 안경이라고 하니까 일단 두 개에서 2번을 두 개의 숫자로 보고요. 그 다음에는 안경이죠. 안경은 백학수로 8번, 27번으로 나와 있고 새하얀 수로는 15번이 안경입니다. 그러한 안경에 두 개가 있다고 하는 거죠. 두 개를 쓸 것이며 라고 돼 있으니까 안경 숫자를 이복수를 해보면, 계산해보면 안경 이복수된 숫자가 백학수 것으로 하면은 9번, 28번, 새하얀 수 버전으로 하면 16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부는 새벽에 돌아오리로다 라고 되어 있죠. 어부가 백학수로는 14번으로 되어 있고요. 새하얀 수로는 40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벽이라는 단어가 있죠. 새벽은 백학수로 7번과 18번입니다. 그 다음 돌아오리로다, 돌아온다라는 것은 이월수를 이야기를 하죠. 보통 꿈 해석에서. 네, 지난주 숫자 중에 있을 가능성입니다. 자, 네 번째 신서 보겠습니다. 행운은 가장 높은 빌딩 위에 존재하며 오두막에서 바라볼 때 보일 것이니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행운은 마찬가지로 4번과 7번으로 보겠습니다. 다음 가장 높은 빌딩이라고 되어 있죠. 일단 빌딩은 백학수로 18번입니다.
그런데 빌딩 위에 존재한다고 하니까 왠지 18번 근처에 있는 주변수 같습니다. 예, 제 개인적인 의견을 보라색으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엔 오두막이 나오죠. 오두막은 백학수로 28번이고요. 바라볼 때 보일 것이니로다, 바라본다, 보인다라는 것 전부 다 숫자가 11번과 18번이죠. 네, 그리고 일단 이 문장의 느낌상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18번의 주변수, 근처에 있는 주변수 같기는 한데요. 행운이라고 하니까 행운을 일단 7번으로 보고 대표적인 숫자로 해서 7궁에 속하면서 18번 주변에 있는 숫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해서 보면 7궁에 해당되는 숫자 중에 18번 주변에 있는 숫자가 있습니다. 25번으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단 25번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이라고 되어 있죠. 예, 빌딩 위라고 하니까 일단 높은 곳 이야기가 나오면 가장 높다고 하면 6번의 세로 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그 다음에 빌딩 위에 존재하는 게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옥상이지 않을까라고 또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옥상 숫자를 백학수로 살펴보았더니 옥상이 26번과 44번이 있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신서 보겠습니다. 봉황새는 타조를 따라갈 것이며 공작새는 사람을 따라갈 것이니 그 둘이 만나는구나 라는 문장인데요. 봉황새가 백학수로는 12번과 15번입니다. 그리고 새하얀 수로는 42번이고요. 타조가 백학수로 7번, 그리고 새하얀 수로 타조가 42번입니다. 예, 봉황새가 타조를 따라간다고 하는데 예, 둘이 공통수는 42번으로 새하얀 수에는 나와 있지만 일단 저는 이번에 왠지 또 백학수가 맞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예, 봉황새가 타조를 따라간다고 하니까 타조가 그 7번이 해당되면 70으로 보고 봉황새가 12번과 15번이니까 끝자리만 따서 2, 5 해가지고 25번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는데요. 위에 네 번째 신서도 똑같은 풀이가 있기 때문에 일단 풀이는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작새는 백학수로 20번이고요. 사람은 보통 신서에서 4번으로 많이 해석하거나 혹은 1번이거나 하는데 이번엔 4번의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4번 일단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 숫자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숫자가 백학수로는 17번과 18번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섯 번째 신서를 보겠습니다. 소는 자동차 뒤에 서며 차 앞에 불금이 존재하리니 영원한 기억이 되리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소는 백학수로 1번인데요. 새하얀 수로는 8번입니다. 자동차는 20번과 14번으로 보통 해석을 많이 하는데요. 20번이 백학수이고 14번이 새하얀 수입니다. 소가 자동차 뒤에 선다고 하니까 이 소 숫자인 1번과 8번을 제각각 자동차 숫자들에 대입을 해봐야겠지요. 예, 그렇게 해서 나온 숫자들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숫자만 일단 써봤습니다. 20번에 8번을 더한 숫자 28번, 그리고 14번에 1번을 더한 숫자 15번, 그리고 14번에 8번을 더한 숫자 22번, 이렇게 숫자를 한번 계산을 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차 앞에 불금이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죠. 불금, 붉은색은 1급수와 19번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붉은색 로또볼인 20번대를 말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영원한 기억이 되리로다 라고 되어 있죠. 영원은 메비우스의 띠가 생각이 납니다. 무한대의 영원한 메비우스의 띠. 예, 메비우스의 띠 모양 아시죠? 예, 그것을 세워보면 메비우스의 띠를 옆으로 누워있는 거를 세워보면 8번이 되죠. 그래서 팔끝수가 영원하다라는 뜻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혹은 0일 수도 있어요. 예, 0원이니까. 예, 하지만 일단 0끝으로 보고 그 다음에 기억이라고 하죠. 기억. 예, 기억이라는 이 단어는 개인적으로는 20번대나 2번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기억이라고 하니까 합쳐서 28번이 아닐까. 기억이랑 영원이랑 합쳐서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또 차 앞에 불금이 있다고 하니까 예, 1번을 앞에다 쓰고 뒤에 소가 있다고 하죠. 예전에 소 숫자를 9번으로 신서에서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1번, 뒤에 9번을 놓고 가운데에 들어가는 숫자 보면 28번이 되죠. 앞뒤에 있는 숫자를 합쳐보아도 19번이 되기 때문에 불금이 존재한다라는 뜻이 되죠. 네, 이렇게 보아도 그것이고 저렇게 보아도 이것이고 그래서 28번을 생각을 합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서풀이 방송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어제 오늘 갑자기 노래 연습을 좀 많이 해서 노래를 통 요즘에 안 하다가 갑자기 노래 연습을 많이 하게 되어가지고 목에 살짝 무리가 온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유튜브 방송 녹화를 하면서 계속 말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목이 풀리면서 목소리가 천천히 돌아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제 토요일이 얼마 안 남은 시점이네요. 토요일이 또 공교롭게도 25일 성탄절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모두 이번에 좋은 결과들 있으셔서 기쁜 성탄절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Merry Merry Very Christmas 되세요.